당신 참 장난감 바로 이곳에 있다. 명탐정 장난감 황제. 안녕하세요, 명탐정 장난감 황제예요. 자, 오늘은 완전 신제품이죠. 슈퍼다이노 신제품 최초 파는 사건이에요. 지금부터 사건 현장으로 고고! 자, 슈퍼다이노라는 시리즈가 나왔는데요. 이게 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슈퍼다이노란 뭘까요? 자, 보니까 슈퍼다이노라고 해서 공룡이 중심인가 보네요. 슈퍼다이노 렉스팀 디노라고 해서 이런 피규어 비슷하게 생긴 게 있는데요. 귀엽게 생긴 티라노사우루스인가 봐요. 그리고 슈퍼다이노 출동, 가슴에 버튼을 누르면은 오토팩에서 로봇 손이 나온대요. 진짜요? 와, 손이 나온대요. 신기하네요. 버튼은 로봇 손이 나온다고 하네요. 실제로 해볼 수는 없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오. 그렇군요. 색깔 같은 건 마음에 드네요. 색깔도 파스텔 톤에다가 이런 유광 같은 건 넣어뒀는데, 아쉬운 거는 여기는 이 흰색 눈알 같은 데는 여기 보면 흰색이 있잖아요. 근데 흰색이 눈에 흰자가 거의 있는 둥 마는 둥 해놨네요. 그래서 그게 더 아쉽습니다. 색깔이 칠한 게. 자, 렉스팀 디노. 렉스팀 디노는요, 오토팩 있고 버튼 누르면 로봇 손이 이렇게 나온다고 하네요. 아, 그렇구나. 렉스팀 모두 모아볼 수 있는데요. 렉스팀 디노, 렉스팀 케라, 렉스팀 윈디, 렉스팀 베니 있고 렉스팀 해리가 있다고 하네요. 토이팽 타이 ACG 앤 토이즈 중국에서 만들었고 SAMG 엔터테인먼트, 이거 아까 전에 미니 특공대 브이레인저스도 여기서 수입한 거죠. 판매도 SAMG 엔터테인먼트에서 한다고 하네요. 그렇군요. 아마 이 3G 엔터테인먼트라고 이게 아마 우리나라 회사 같은데 여기서 애니메이션을 만들었기 때문일 거예요. 여기 걸 전문적으로 수입해서 판매하는 곳인가 봅니다. 그리고 가격은 7,900원이었어요. 이번에는 7,900원 렉스팀 윈디예요. 윈디는 딱 보니까 윈디 프테라노돈이네요. 프테라노돈이고 날개가 있고요. 자, 도대체 뭐하는 애일까요? 그럼 가슴에 버튼을 누르면은 오토팩에서 로봇 손이 나온대요. 아, 얘도 로봇 손이 나오는 거군요. 그래서 슈퍼 다이노인가 보죠. 좋아요. 그리고 보면요, 오토팩 누르면, 버튼 누르면 이렇게 오토팩에서 손이 나오고요. 귀엽게 생긴 익룡이라고 하죠. 프테라노돈이고, 역시 흰자가 조금 어설프게 칠해져 있어가지고 좀 아쉽네요. 다른 것도 이제 똑같으니까 넘어가도록 할고요. 그 다음에 렉스팀 벤이에요. 7,900원이고, 이번에는 웬 초식공룡 같은데 이름을 까먹었네요. 모자를 쓰고 있어요. 왜 모자를 쓰고 있지? 아, 다들 모자가 쓰고 있었네요. 얘도 모자 쓰고 있었고, 약간 이제 공사장에 쓰는 모자 같은 거 쓰고 있네요. 헬멧 같은 거 쓰고 있어요. 얘는 눈 흰색을 좀 제대로 표현해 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흰색이 좀 약합니다. 얘 이름이 뭐였더라? 자, 그리고 가슴 버튼 누르면은 오토팩 로봇손이 나온대요. 로봇손이 나오는데 다 비슷하게 로봇손이 나와버리면은 이게 뭐지? 이게 무슨 그런 개성이 있는 거지? 모르겠네요. 자, 로봇손이 이렇게 나오는데 로봇손이 색깔이 좀 다른가 봐요. 근데 여기서는 로봇손 색깔 똑같네. 다른 지랑 똑같네. 아쉽습니다. 이번엔 7,900원 렉스팀 케라예요. 케라는 약간 여성 공룡인가 봐요. 그래서 핑크색이고요. 트리케라톱스면은 뿔이 3개야 되는데 뿔이 1개밖에 없는데 트리케라톱스라고 우기고 있습니다. 입이 너무 하얀색이라서 웃기네요. 무슨 심슨 같아요. 그리고 역시 가슴에 있는 버튼 누르면은 아마 이 오토팩에서 로봇손이 나오는 것 같고요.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나온다고 해요. 손이 로봇손이 나온다고 하고 나머지는 똑같으니까 넘어갈게요. 이번에는 렉스팀 해리예요. 해리는 브리케라, 뭐지? 브리케라? 브리케라? 아니야. 브로톤? 사우루스? 브리톤? 브라키오사우루스, 맞아. 브라키오사우루스고요. 보라색이에요. 보라색이고 눈 색깔 흰색인데 조금 그것도 약하고요. 빨간색 헬멧을 쓰고 있네요. 그리고 귀엽게 생겼네요. 가슴 버튼 누르면 오토팩에서 로봇손이 나오고요. 로봇손, 오토팩이랑 로봇손이 다 거의 똑같이 생겨가지고 그런 개성이 없기 때문에 좀 아쉽습니다. 각각 좀 다르게 했으면 어땠을까요? 왜 똑같은 거 메고 있을까? 잘 모르겠네요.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제품 보도록 할게요. 바로 슈퍼다이노 미니카 세트예요. 자, 미니카 세트는요, 슈퍼다이노들이 미니카에 타고 있는 건데요. 렉스팀 출동해서 아까 봤던 그런 디노, 케라, 윈디, 얘는 벤, 얘는 해리가 각각 자동차를 타고 있는데, 얘는 윈디는 익룡이라서 비행기 타고 있네요. 그러니까 얘는 경찰차, 디노는 경찰차, 키라는 이거는 아마 구급차인 것 같고요. 윈디는 비행기고, 벤은 뭐지 이거는? 군용차인가요? 그리고 해리는 빨간색 소방차 타고 있네요. 그래요. 나머지는 똑같으니까 넘어갈 거고요. 미니카 5종 세트가 있다고 합니다. 슈퍼 다이노 베이스라는 걸 따로 사가지고 거기서 출동시킬 수 있대요. 그렇군요. 좋아요. 귀엽습니다. 가격은 15,900원이고요. 이번에 한번 다른 게 뭐가 있나 볼게요, 한번. 자, 윈디 플라이. 윈디 플라이라는 건데요. 슈퍼다이노 윈디 플라이. 자, 윈디가 조그만 윈디가 지금 피규어가 있고요. 여기는 커다란 그 아까 봤었던 미니 시리즈에서 봤었던 미니카에서 봤었던 그 비행기를 크게 놨어요. 여기 탈 수 있는데 비행기가 엄청 세 보이네요. 자동차 모드에서 비행기 모드로 변신할 수 있대요. 그렇군요. 바퀴 있다가 비행기 모드로 날개를 펼쳐서 하는 건가 본데요. 뭐가 달라진 건지 모르겠네요. 아, 눈을 가렸네. 그게 다야? 나머지는 2022년 4월에 나온 거랑 빼고는 나머지 똑같고요. 완전 난 윈디야. 윈디 플라이. 자, 비행기 모드로 다이노 모드. 아, 이거는 다이노 모드고 이거는 비행기 모드라고 해요. 뭐가 달라진 건지 모르겠지만, 아, 이게 앞발이 눈을 가리면은 비행기 모드가 되네요. 뭐 이런 엉터리가 다 있죠? 이건 도대체 어디서 살 수 있을까요? 바로 이마트 동백점이에요. 필요해서 이곳에 와보시고요. 다음에 어떤 사건이 있을지 다음 사건장으로 출동한다. 사건장으로 고고!